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향기템, 향수, 뭐 이런 향이 나는 제품들을 추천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가을이 되니까 바람이 살랑살랑 불잖아요. 그럼 그 사람한테 나는 향이 더 잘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계절도 바뀌었으니까 나의 무드도 조금 바뀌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사람을 볼 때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 중에 하나가 그 사람한테 나는 향기예요. 그런 말들 있잖아요. 그 상황을 향으로 각인하는 경우들이 있다. 근데 제가 좀 그게 되게 심한 편이거든요. 어떤 사람을 생각할 때 향수랑 노래를 좀 많이 생각해요. 예를 들어 어떤 분위기에서 너무 좋았던 노래, 그날의 향수, 향기? 이런 걸 되게 남들보다 조금 더 머릿속에 잘 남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구찌 향수예요. 뭐 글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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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게 많은 top note부터 막 이렇게 쫙 적혀 있는데 제가 느꼈던 걸 직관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첫 향이 되게 스파이시해요. 스파이시하고 우디해요. 그러면서 약간 이끼 향이 나는데 스파이시하고 우디한데 무겁지가 않아요, 향 자체가. 그리고 이 향수는 제가 아침에 뿌려도 초저녁까지 제 몸에서 나는 향이어서 되게 오래 가요. 그래서 너무 좋았던 향수고, 이 향수를 언제 뿌리기 딱 좋냐면 처음 만난 자리가 아니고 애프터를 받았을 때 두 번째, 혹은 내가 남자친구와 뭐 친구와 와인바나 좀 분위기 좋은데 딱 드레스, 드레스업하게 입고 갔을 때 뿌리면 되게 관능적으로 느껴지는 향이에요. 이름처럼 뭐 어둠 속에서 잃지 않고 피어나는 뭐 러브? 사랑이 되게 잘 표현된 향 같은 느낌이랄까? 첫 소개팅보다는 애프터를 하고 이 사람과 뭐 와인 한 잔 이렇게 이렇게 할 때 뿌리면 딱이에요. 관능 향수. 이거는 관능 향수. 제가 그리고 같은 구찌의 향수를 갖고 있는데 구찌 블로썸이라는 향수예요. 요거는 플로럴 계열의 향수여서 그냥 막 꽃이에요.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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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전 플로럴 계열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좀 플로럴 계열의 향수를 맡으면 오, 저거 너무 좋다라고 하는 편인데 이거 되게 괜찮아요. 제가 좋아하는 향수. 데일리로 가볍게 뿌리기 좋은 향수입니다. 알케스트 라인은 진짜 향이 쫙 있는데 향도 너무 많고요. 서로 레이어드해서 믹싱해서 쓰면 더 좋아진다고 해요. 근데 우리가 사십만 원이 넘는 향수를 어떻게 두 개를 사냐고요. 그래서 저는 얘랑 다른 애들이랑 가끔씩 이렇게 믹싱을 해준답니다. 이 알케스트 라인 중에 되게 좋은 향이 많아요. 그래서 어, 이거 사고 싶다 해서 제가 지금 눈독 들이는 게 몇 개가 있는데 저는 갖고 있는 건 요거. 그리고 이제 구찌 이 블로썸 향수는 저 바디로션도 있어요. 이 바디로션은 향수를 바디에 그냥 바르는 거잖아요. 씻고 나오면 원래 내 몸에서 이렇게 너무 좋은 꽃향이 나는 것처럼 이렇게 좀 느낄 수 있어서 저는 밤에 자기 전에 많이 바르는 편이거든요. 제가 바디 로션이 되게 많은데 자기 전에는 오히려 더 향이 진한 거를 바르고 자요. 낮에는 향수를 뿌리고 나가는데 저녁에는 이런 몸에서 좋은 향이 나면 그 침대 속에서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바디 워시는 조금 순한 거를 쓰되 로션을 저는 좀 향기 타입으로 쓴답니다. 뭐 반대로 너무 건성이신 분들은 보습 위주로 사용을 하시는데 저는 사실 뭐 그렇게 건조하지는 않는 것 같아서 이렇게 그냥 퍼퓸 로션을 밤에 발라주고 잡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보습력이 엄청 약하고 그러지도 않아요. 그리고 찐 애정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메모라는 브랜드의 향수인데요. 요것도 니치 향수라고 불리는 그런 향수예요. 제가 이거 한 오 년쯤 사용했는데 요것도 뿌리시는 분이 많이 없어서 한번 마음에 드시면 나만의 향수로 좀 픽해놔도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 이런 향이 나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그게 너무 좋잖아요. 제가 요 향은 아직 뿌린 분을 직접적으로 만나본 적은 없어요. 물론 많이 뿌리시겠지만. 근데 이 향은 얘도 플로럴 계열의 향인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꽃집 향? 꽃향은 아니에요. 얘가 베이스가 이제 금목서라는 거를 주향으로 냄새를 이렇게 풍기는데 금목서 향수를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요거 한번 꼭 시향해보시길 바랄게요. 너무 향이 고급스럽고 향이 고소해요. 플로럴 계열의 꽃향인데 고소해요. 마치 참기름 같다 해야 되나? 요거 진짜 향 너무 좋아요. 단점! <laughs> 급! 급 단점! 오래가지 않아요, 향수가. 그래서 되게 자주 뿌려줘야 되는 그런 향수인데 조금 독보적으로 잘 안 나는 향이어서 누가 잘 안 뿌리는 향이어서 뭔가 임팩트 남기기 되게 좋고 데일리로 뿌리기 좋습니다. 금목서는 말리향이라고도 불리는데 향이 말리까지 간다고 해서 말리향으로 불린대요. 일레 오드 퍼퓸은 진짜 너무 저의 인생 향수여서 제가 할머니가 돼도 얘는 꼭 뿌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오 년 전에 구매를 했을 때는 강남 신세계 뭐 몇 층에서 되게 조그맣게 찾아야 찾아도 잘 안 보이는 그런 조그만 매대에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시코르에도 입점이 되어 있고 저는 최근에는 어디서 샀냐면 중동 현대백화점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런 사은품으로 미니 버전도 받았고요. 에코백도 하나 받았습니다. 그래서 좀 전보다는 지금 되게 시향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아져서 한번 맡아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얘는 그럼 어떤 향수냐? 나의 인생 향수이면서 나를 조금 우아하게 만들어주는, 나를 좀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품격 있는 향수랄까? 매일 뿌리셔도 나를 조금 뻔하지 않게 해주는 그런 향수. 제가 다른 메모 향수들도 있는데 요거는 제 친동생이 제가 메모 향수를 좋아하는 걸 알고 이렇게 디스커버리 키트를 선물을 해줬었어요. 보면 제가 이미 다 좋아하는 것들은 빼서 가방에 넣어놔서 이제 없는데 벌써 다 써가는 향수도 많고요. 그 다음으로는 꽤 많이 유명한 제품이죠. 딥디크의 탐다오라는 향수예요. 되게 시원한 향이에요. 여태까지는 조금 그래도 뭔가 분위기가 좀 있는 향이었다면 얘는 조금 경쾌한 느낌의 향이고 여름에 뿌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뭐 가을도 괜찮을 것 같고요. 향을 직관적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무겁지 않고 남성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향인 것 같아요. 이끼향이 난다고 하는데 우디한 느낌 중에서 좀 가볍게 우디한 느낌? 되게 우디함이 몇 포인트만 있는 그런 느낌이어서 제가 막 싫어하거나 하지 않는 향수인 것 같아요. 저는 엄청 무겁고 우디한 향은 좋아하지를 않거든요. 근데 괜찮은 것 같고요. 제가 항상 쟁여놓고 쓰는 핸드 워시입니다. 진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도브 향기가 그대로 나서 되게 산뜻해요. 저는 이 손에서 비누향 나는 게 너무 좋거든요. 되게 순한 느낌으로 요거 되게 쓰시기 좋은 것 같아요. 금액도 저렴해서 막 비싼 핸드 워시 부담스럽다 하시면 향도 너무 잘 나는 이 도브 핸드 워시를 추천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몇 가지를 소개를 드렸고 집에서 나는 뭐 그런 방향제 같은 것도 소개를 한번 드려볼게요. 집에서 이제 거실에 항상 쟁여놓는 요 헤트라스 브랜드의 되게 은은하게 꽃향기가 나서 집이 조금 포근해지는 그런 느낌이 나는 향이에요. 그리고 용량이 진짜 대용량이고 요게 구천 원 정도 해요, 한 병에. 그래서 사용하기에 너무 부담 없이 좋은 그런 방향제. 제가 이번에 북촌에 갔을 때 헤트라스 매장에 가서 요것저것 향을 맡았는데 다양한 향이 많아서 한번 가서 맡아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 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발향력도 좋고 우선 짐승 용량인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침대맡에 놓는 제품인데 무지에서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블렌드 에센셜 오일 휴식 시간. 이름도 너무 편하네. 요거를 요렇게 몇 방울 떨어주면은 이 석고 같은 돌멩이에서 향이 은은하게 나거든요. 자기 전에 머리맡에 이걸 두고서 저는 한 두세 방울 이렇게 톡톡 떨어뜨리고 창문을 열어놓고 자면 이 오일 냄새, 아로마 냄새가 확 나면서 좀 편안한 휴식을 할 수 있는 제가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방에서는 꽃향이나 뭐 이런 것들도 좋지만 좀 이런 아로마 냄새가 나면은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 제품을 되게 잘 사용하고 있고 이 돌멩이 좀 예쁘잖아요. <laughs> 인테리어 미관을 해치지 않아요. 얘랑 먹색 그레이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화이트가 더 예뻤습니다. 두 가지 다 완전 추천하는 추천템이에요. 가을이 되니까 이제 뭐 분위기도 바뀌고 좋은 향을 찾아서 나한테 좋은 향을 낼 수 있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찐으로 제 돈 주고 사서 잘 쓰고 있는 향수, 향기템들을 소개해드렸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막 top note는 뭐고 베이스 노트는 뭐고 이런 거를 설명을 굳이 읽으면서 안 하는 이유는 이거는 그냥 제가 어떤 걸 봤을 때 그렇게 말을 해주면 잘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좀 직관적으로 어떤 때 어떻게 뿌렸으면 좋겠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서 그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저희 정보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